상가 임대인이 임대료 5% 인상을 요구하면 임차인은 일단 거부해도 됩니다. 쫓겨날 걱정도 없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상가 임대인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죠. 법적으로는 5%는 올릴 수 있습니다 라고요. 이 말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상가임대차법을 보면 당사자는 상한요율 5% 이내에서 임대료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임대인이 요구는 할 수 있지만 그게 자동으로 인상되는 것은 아닙니다. 임차인이 동의해야만 인상됩니다. 그렇다면 임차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여유가 있다면 올려줘도 되지만 어렵다면 거부해도 됩니다. 임차인이 지금 장사가 너무 어렵고 인상은 힘듭니다 라고 말하며 종전 월세만 지급해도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임대인이 일방적으로 인상된 금액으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더라도 임차인은 기존 금액만 내면 됩니다. 그걸 이유로 임대인이 명도소송을 제기해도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권이 있기 때문에 100% 승소합니다. 물론 임대인이 임대료 때문에 억울하다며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차임증액 청구 소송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이 소송에는 변호사 비용, 감정 비용, 법원 비용 등 최소 1,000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건물주인 임대인이 승소하면, 즉 임차인이 소송에서 지면 임차인은 인상된 금액을 소송 제기 시점으로 소급해서 지급하면 됩니다. 즉 지금 당장 올려줄 필요는 없고 법원 판결이 나오면 그때 정산하면 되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임대인은 5% 인상 요구만 할 수 있고 임차인의 동의 없이는 인상할 수 없습니다. 둘째, 임차인이 거부해도 계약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종전 임대료를 내면 됩니다. 셋째, 임대인이 명도소송을 해도 임대인 패소합니다. 합리적 사유 없이 쫓아낼 수는 없습니다. 결국 법은 임대인에게 일방적인 인상권을 주지 않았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사정을 고려해 합의로 조정하는 것이 법의 취지입니다. 요즘 자영업 환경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럴수록 서로 조금씩 양보하며 상생의 지혜를 찾는 게 중요하겠죠. 법은 어느 한쪽의 편이 아니라 공정한 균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